시즌 9 시작과 함께 1위에 복귀한 묘슬. 하루 빡세게 돌려서 브론즈 3에서 플래티넘까지 올리는데 성공했다. 과연 플래티넘에는 얼마나 잘하는 사람들이 모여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구나. 이번 조합은 살짝 공격적인 조합이다. 솔직히 지금까지 잘하는 히스이를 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플래티넘 히스이라면 뭔가가 다를 터. 별일 없이 무난히 2일차 밤까지 왔다.
꽤나 버려진 지
히스이가 떨어져 있어 히스이 쪽으로 붙어주며 싸워야 할 것 같다. 하필 템을 만들고 있었던 히스이. 결국 히스이까지 죽어버리고 만다. 방금 히스이의 플레이에 레온이 살짝 실망한 것 같다. 그래도 괜찮다. 지금부터 더 열심히 하면 되는 것 아닌가. 보통 이런 상황에 저런 물음표 채팅이 올라오면 꼭 싸우던데. 다행히 싸우는 채팅은 아닌 것 같다. 서로에게 피드백을 해주며 앞으로 나아가는 이 모습 얼마나 보기 좋은가. 히스이의 위치에 물음표 핑을 찍은 레온. 갑자기 왜 그래 너네. 레온과 히스이가 채팅치기 바쁘던 시간 나는 혼자서 3명을 상대하고 있었다. 늦게라도 나와서 제대로 싸워주는 레온과 히스이. 다행히 싸움은 이겼다. 이겼으니 이제 더 싸우지는 않겠지. 솔직히 채팅은 이제 좀 그만 쳐줬으면 좋겠다. 성당을 차지하던 중 상대 팀을 만났다. 아쉽게 터져버리고 만 히스이. 히스이 제발 진정해다오. 다행히 나머진 살 수 있었다. 하지만 히스이와 레온은 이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나 보다. 어찌저찌 부활하는 데는 성공.
아직 아니에요.
이놈의 마커스는 오늘 질리도록 보는 것 같다. 아 잠깐. 아래쪽이 핫해서 올라왔더니 이젠 위쪽이 핫해지기 시작했나 보다. 이런 상황일수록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야 한다. 아무리 그래도 양전은 해야지. 레오나 잠깐 거기 적팀 있던 곳인데.
히어로에게도 시간 필요해.
완전 여기 위험해. 벗어나자.
C팀에게 따여버린 레온. 결국 끝에 몰렸던 히스이까지 죽고 만다.
야전 훈련 때가 생각나네.
결국 양전은 실패. 그래도 괜찮다. 다음에 좀 더 잘하면 된다. 이번 판은 3태양이다. 셀린, 카티아 둘 다 요즘 통계가 좋아서 그런지 이번 판 느낌이 좋다.
아싸, 버스! 상쾌한 공기, 마음까지 맑아지는 기분이야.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
걷잡을 곳 없는 타격 발견한 타이거!
절대 그냥은 안 보내준다.
상쾌한 공기, 마음까지 맑아지는 기분이야.
보라상자를 노려봤지만 견제를 빡세게 하는 상대팀 때문에 이건 포기해야 할 것 같다.
이건
그때 셀린 생존핑을 찍어버리는 카티아.
저기 알파가 있어.
살짝 긴장되기 시작했다.
발사! 정의의 이름으로! 지금 충전 완료!
떨어질 거야.
타겟 전 조용. 약 한 마리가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언젠가 내 묘비엔 이렇게 써줘. 정의의 히어로 유스티나, 여기에 잠들다. 숲이라. 야전 훈련 때가 생각나네.
여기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유스티나, 이타 어지러워. 헤엄쳐서 나가는 건
에타가 이럴 땐 참 좋다. 빨상이라도 먹어보려 호텔로 왔지만 다른 팀도 빨상을 노리고 내려오고 있다. 빨리 먹고 튀어야겠다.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그때 위로 올라가는 카티아. 위험하니 같이 가준다. 그냥 가지 말라고 할걸. 결국 셀린까지 쓰러지고 만다.
거기 정의의
이런.
그때 너와 만나지 못했다면 난 어떻게 되었을까?
차라리 나도 VLS를 타고 갈까.
유성 훈련 받았을 때가 생각나네.
나 방금 저승사자를 본 것 같다. 포기하지 않고 쫓아오는 위클팀.
지금 내가 있을 수 있는 건
하필 셀린이 맵을 못 본 것 같다.
위험해!
VLS로 도망치려다 일단 카티아가 싸우니 같이 싸워본다. 와, 저게 무슨 데미지람.
끝!
결국 또다시 폭발해버리고 만 카티아.
여긴 위험해. 벗어나자. 아직 됐어.
암시야는 꼭 드론으로 확인하고 다니자.
이 앞이 어둠으로 뒤덮인 길이라면 내가 그 길을
플래티넘은 지옥이다. 그 후 나는 플래티넘에서 탈출했다. 오늘 나에게 새로운 꿈이 생겼다.